카메라 저기 있어, 아빠. 손을 들어야 돼.
저기?
저기 저기. 나 핸드폰 놔뒀잖아.
안녕. 밑에 좀 높은 곳도 있다.
열꽃 피는 날의 기도. 한승원. 나무숲이나 하늘이나 바다나 해나 달이나 별이나 구름이나 안개나 꽃송이나 천강의 물결이나 새들의 눈빛 속에 스며들어 저를 지켜보시는 당신. 도수 높은 돋보기를 쓰고도 잔글씨 10분만 읽으면 그것들이 개미처럼 기어다니다가 밤안개처럼 풀어지곤 하는 아비를 위하여 딸이 소포로 보내준 사각의 확대경을 받아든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나무숲이나 하늘이나 바다나 해나 달이나 별이나 구름이나 안개나 꽃송이나 천강의 물결이나 새들의 눈빛 속에 스며들어 저를 지켜보시는 당신. 바다 향해 흘러드는 저의 시간을 당신의 저수지에 가두어 주십시오. 이것만은 반드시 완성하고 가야 하는데 책상에 앉으면 무력증이 일어나고 머리가 물 머금은 솜덩이들 가득 찬 듯 멍해지곤 합니다. 제 영혼을 맑게 헹구어 주십시오. 나무숲이나 하늘이나 바다나 해나 달이나 별이나 구름이나 안개나 꽃송이나 천강의 물결이나 새들의 눈빛 속에 스며들어 저를 지켜보시는 당신. 저의 몸에 마지막 남은 기름 한 방울까지를 다 태워 제 어둠을 밝히고 나서 아쉬움 없이 바람처럼 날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